프레쉬맨? 왜 하필 프레쉬맨?
그 동아리가 그렇게 별로야?
학교 핵인싸 서교원 선배가 있다고 해도 아무도 안 들어가잖아.
서교원 선배?
봐봐.
너 아니었으면 넘어질 뻔했네.
도대체 왜 그런 꼴로 계신 겁니까?
아, 세수를 안 해서. 꼴이 좀 말이 아니지.
그 문제가 아니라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지내, 룸메이트.
내가 이 남자와 동거를 하게 된 이유는 여태껏 어머니 말씀대로 오차 없이 살았지만 대학은 다른 것 같습니다.
넌 이미 내 알고리즘에서 벗어나 버렸다. 사회가 얼마나 냉혹한 곳인지를 깨닫고 돌아오너라. 당장 나가!
집에서 쫓겨났기 때문인데. 지금 청소하는 거 안 보이십니까?
어때? 내 최신 상태. 오늘은 딘드밀리 룩이야.
그렇게 불안한 동거가 시작되었다.
우진! 밥 중이구나. 얘들아, 내 동방 새 룸메이트야. 안녕. 밥 맛있게 먹고 이따 홈스위트홈에서 보자. Yo, 룸메, what's up?
서교원 선배, 이게 대체 무슨 꼴입니까?
왜? 치킨 사왔어. 치킨 먹자.
서교원 선배, 어떻게 하면 인싸가 될 수 있나요?
응? 내 룸메이트는 고양이다. 나만 고양이 없어. 내 룸메이트는 고장난 고양이 같다.
뭐해?
오늘 강의 복습하고 있습니다.
복습이 철저한 타입이구나.
네, 강의한 내용을 까먹지 않으려면 그날 바로 복습을 해야 합니다.
무슨 과목인데?
교양 과목입니다. 성과 문화.
그거 실기 과목이야.
분명 강의 계획서에는 이론 시험이...
고장난 고양이는
그런데 어떤 걸 실기로 하는지...
리부트해야 한다. 다시 시작. 고양이 키우고 싶었는데 잘 됐다. 학교 내 최고 인싸 서교원. 내가 인싸가 된 건 사실 우연이다. 나만 좋아하던 인디 가수들이 슈퍼스타가 되기 시작하면서 한때 남들이 비웃던 옷들이 어느 날 유행이 되었다.
오빠! 오빠, 나 머리 했는데 어때? 어때? 아, 어떻냐고. 어떻냐고.
아, 지린다.
완전 신박해. 지린다래. 진짜 센스 터지지 않냐? 대박이야, 진짜.
우연히 했던 말이 유행어가 되면서 사람들은 날 최고의 인싸로 만들기 시작했다. 아무렴 어때? 인싸는 늘 짜릿해. 멋져.
인싸되는 방법은 잘 모르겠지만 나만 고양이 없었는데. 자, 그럼 이제부터 청소와 빨래 등등은 차도진 너가 한다.
왜죠?
인싸가 되고 싶다며?
네.
공짜로 알려줄 순 없지.
거래하겠습니다. 제가 청소와 빨래를 하면 알려주는 겁니까?
너 하는 거 봐서. 이제 나도 고양이가 생겼다.
목말라, 도진아.
응응.
부아?
싫습니다.
부라니까?
아...
이제 방법을 가르쳐 주시죠. 인싸되는 법.
그게 쉽게 되는 게 아니야.
솔직히 말해봐요. 즐기는 거 아닙니까? 저 놀리는 거.
기계 같은 게 눈치는 네. 너 진화 좋아하는구나.
인싸가 되고 싶어요.
어?
인싸에는 네 가지 스타일이 있어. 연예인 몰라?
그 사람들을 필두로 여러 세력으로 나눠져 있는 거군요.
그런 셈이지. 아무튼 우리는 이 중 요새 가장 핫한 딘드밀리파를 중점적으로 파고든다.
왜죠?
대세는 힙스터야. 힙하다고 하면 사람들이 찬양하고 보거든. 나 봐. 겁나 힙하잖아.
자기 피알 시대야. 자신의 힙함을 감성적으로 표현하는 거지. 인스타그램에 게시물을 각자 피드에 올려보자.
수업 끝나고 선배와 맥주를 마셨습니다. 목넘김이 좋고 감칠맛이 풍부했습니다.
너와 나, 그리고 우리.
무슨 차이가 있는 겁니까?
감성이 없네, 감성이.
연습하면 됩니다. 공부하고 연습하면 될 수 있습니다. 반복학습을 통해서 중고등학교 내내 일 등만 했습니다. 선배는 얼마나 연습한 겁니까?
난 연습 안 했어.
타고났다는 말씀이신가요?
넌 뭐 좋아한 적 없어? 공부 잘하잖아. 수학이라든지.
좋아한 적 없습니다. 해야 하니까 했습니다.
난 좋아했어. 음악을 좋아했고, 패션을 좋아했고, 재밌는 걸 좋아했고, 재밌고 좋아하는 걸 그냥 했을 뿐이야.
재밌고 좋아하는 걸 하면 인싸가 되는 건가요?
어렸을 때 인디 음악에 빠졌었어. 그때는 이런 음악 누가 듣냐고 욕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너도 나도 인디씬에 다 열광해. 나의 시대가 온 거야. 언젠가 누구에게나 자신의 시대가 오기 마련이거든.
나도 좋아하는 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너 진아한테 언제 고백할 거야?
고백 말입니까?
응. 사랑 고백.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생각해본 적도 없어?
짝사랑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고백을 연습한다.
상상해봤네. 그 상상력으로 하란 말이야. 무대 위에서 진아를 딱 봐. 그리고 고백을 해. 실제로 평소에 상상하던 것처럼.
어떻게 그럽니까? 연기는 연기인데.
연기도 실제 감정을 가지고 하는 거야. 여기서 나오는 거라고.
알아서 합니다. 제가.
그래.
우리의 연극이 시작되었다. 좋아합니다. 아무도 우리의 사랑을 막을 순 없습니다.
당신이 내 동생의 아내라고 해도!
당신이 내 형의 아내라고 해도.
혼란스러워요. 전 너무 불안하다고요.
우리는 연극을 했다. 빈 객석 앞에서.
교원천사, 오늘부로 해체합니다. 그런 아싸 동아리에 있는 사람을 좋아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오빠 스타일 이제 거의 다 유행 끝났거든요?
응? 빠잉?
괜찮으십니까?
뭐가?
팬클럽 분들의 유행 끝났다고 한 거.
인싸 되는 법 네 번째. 남들 신경 따위 개나 줘버린다.
사람의 신경을 떼어 개를 주면은 사람은 죽습니다.
솔직히 말해봐. 너 그거 컨셉이지?
개그입니다. 농담도 못 알아들으십니까?
헐.
아싸, 다 되셨습니다.
같이 가.
싫습니다. 그리하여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해나가는 것이. 그리하여 전 여기서 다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
안 반갑습니까?
응, 별로.
반가우면서
아,
안 반갑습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어날 거예요?
어, 일어날게, 일어날게.
진짜요?
어, 일어날게.
거짓말.
아, 일어날게.
<laughs> 아, 자지 마요, 형.
아, 라면 좀 끓여와봐, 그럼.